자, 이제 시스템 두 번째 타임인데 얘들아, 사 번과 오 번 풀게. 사 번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사 차 방정식 x의 사 승 마이너스 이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이퀄 영의 한 허근을 알파라 하고요. 자연수 m과 n에 대해서 새로운 함수가 만들어졌는데 f의 m, n이라는 것이 일 플러스 알파 제곱의 전체의 m제곱 플러스 일 더하기 알파 바의 제곱분의 일의 전체의 n제곱 이라고 나와 있어. 그때 이제 이 함수를 얘들아 일부터 십오까지 넣어서 쫙 더하라는 얘기지. 그럼 우선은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오메가 밖에 없는 거야. 그럼 일단 가장 좋은 상황은 뭔가면 이 방정식 풀어가지고 우리가 알고 있는 오메가 비슷하게 나오면 제일 좋은 것이고, 뭐 안 나오면 다르게 가야 되겠죠. 네, 그럼 우선 얘들아 여기 사 차 방정식이니까 x에 얼마? 일을 넣어서 영이 나오네요. Thank you. 네, 그럼 이제 x 빼기 일에 요걸 한번 만들어보자. x의 삼 승이야. 그 다음 이제 얘하고 얘하고니까 마이너스 x의 제곱이겠죠. 음. 그 다음 이제 이 차항이 없네. 이 차항은 얘들아 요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곱하고, 아이씨, 자꾸 실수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빼기 x겠죠? 그 다음 이제 상수항 만들자. 상수항은 플러스니까 이렇게 들어오면 되겠네요. 그럼 이제 요거 얘들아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 일을 넣어서 안 돼. 마 일도 안 돼. 이를 넣으면 되겠네. 뭐 틀렸냐? 가운데. 잠깐만. x 사 승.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니까, 아, 잠깐만 얘들아. 어, 진짜. 요거랑 요거니까 맞죠? 요렇게 요렇게니까 이거 됐고요. 그 다음 이 차항 없는데 이 차항은 요렇게 하고 요렇게니까 맞는 것 같은데? 그렇지. 이를 한번 넣어볼게요. 이러면 팔 빼기 사 빼기 이 빼기 이니까 맞네. 그치? 그럼 이제 다시 얘들아 이게 얼마 돼? x 빼기 이에 x제곱에 빼기 x제곱이니까 플러스 x. 그 다음에 야! 성공! 알았지? 아, 결국에 이게 x 빼기 일에 x 빼기 이에 x의 제곱 플러스 x 더하기 일 이퀄 영으로 만들어진 거야. 그럼 이제 우리는 요게 착 보이지? 그러면 두 개 써놓자. 뭐죠? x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 이퀄 영, 그리고 x의 삼 제곱은 일까지 될 거야. 그럼 이제 여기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딸려 나오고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 딸려 나오는 거지 뭐. 근데 얘들아, 그 다음 쌤이 이제 요런 새로운 함수가 나왔을 때 항상 관점을 두 가지를 했는데, 연역적으로 먼저 얘를 정리해서 갈지 아니면 추론해서 달릴지. 그동안 쓴 문제를 이렇게 풀었어. 근데 이거 얘들아 봐봐. m 대신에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을 때 뭔가 부담되니까 일단 먼저 정리해 놓을게. 그러니까 이번 문제는 쌤이 요걸 한번 선택을 해보겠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얘들아 f의 m, n이라 하는 것이 일 플러스 알파의 제곱의 m제곱인데 thank you. 요게 뭐죠? 요거지. 넘어가자. 마이너스 알파네. 그래서 마이너스 알파의 m제곱이야. 그 다음 플러스 얘들아 일 플러스 알파 바의 제곱분의 일의 n제곱이지. 요거 뭔데? 요거 마이너스 알파 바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알파 바 분의 일의 n승이야. 근데 우리가 이게 사 번이 뭐야? 알파 곱하기 알파의 바가 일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알파분의 일은 알파죠. 여기 얘들아 뭐 되는 거야? 마이너스 알파가 되는 거죠. 그치? 네, 그래서 결국 정리하니까 얘들아 요게 마이너스 알파의 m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의 n제곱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달리자 얘들아. f의 일, 이는 얼마요? 일이고 이니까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알파의 제곱이야. 이걸 가지고 뭔가 할 수는 없을 것 같아. 왜 우리가 이제 봐봐. 여기서 알파 제곱은 마 알파 마 일이고 알파의 제곱 플러스 알파는 마 일이지. 아직 안 이뻐. 좀 더 달려볼게. 혹시나 지워지는 게 있는지. 그 다음 이제 f의 얘들아 이, 삼 가보자. 그럼 이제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니까 알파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알파 삼 승이죠. 근데 알파 삼 승이 일인 거 아니야. 요게 이렇게 되겠죠. 달려. f의 삼 사야. 그럼 마 일, 그 다음에 사 승이니까 그냥 알파겠네요. 일단 의심 올 것 삼 주기 세 개를 한번 더 해볼까? 얘라 더하니까 너랑 너랑 지워지는데 아직은 안 지워지네. 그러면 좀 참아. 어디까지? 육 주기까지 보자는 얘기야. 그러면 마 알파의 사 승이니까 그냥 알파죠. 그 다음에는요, 마 알파의 오 승이니까 마 알파의 제곱이다. 아, 얘랑 얘가 지워지겠네. 육 주기 하면은 뭔가 보이겠지? f의 오 육이야. 마 알파의 오 승, 마 알파의 제곱, 마 알파의 육 승, 일, f의 육 칠은 마 알파 육 승, 일, 마 알파 칠 승이니까 마이너스 알파. 됐다.
그렇지? 응. 그럼 이제 봐봐. 얘하고 얘하고 지워지고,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지워지고, 얘랑 얘가 지워지고, 얘랑 얘가 지워지고, 얘랑 얘도 지워지네요. 빵이네, 빵. 그래서 우리한테 지금 구하라는 게 앞에만 봐. f의 일, 이 가서 f의 십오, 십육이라고. 그러면 여섯 개씩 지워지니까 끝에 몇 개? 세 개 남지. 그 말은 앞에 세 개 남겠다. 얘네요. 그럼 이제 결국 구하라는 문제는 뭐지라? 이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이를 구하라는 얘기야. 근데 얘들아, 이게 P 플러스 큐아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얘도 차수를 낮추라는 얘기지. 여기잖아. 알파 제곱 마 알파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이제 두 배 얘들아. 마 알파 마 일 마이너스 이죠. 그러니까 마 이 알파 끝인가요? 마 사네요. 됐지? 얘들아, 거의 끝단계야. 우리가 요거 근의 공식 싹 풀면 얼마지? 이분의 마이너스 일 풀마 루트 삼의 i죠. 음, 알파가 그 녀석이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분의 얼마? 마 일 플라 마이너스 루트 삼의 i 마 사예요. 그래서 마 삼 얼마 루트 삼의 i라고요. 이게 p고 q야. 구하라는 것은 p의 제곱 더하기 q의 제곱이니까 삼의 제곱 구, 삼이니까 정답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오메가의 끝판왕 문제인 것 같은데 이거 풀어야 돼. 그러니까 오메가는 A 스텝, B 스텝 문제 많죠? 일단 걔들 먼저 복습한 다음에 이 문제 한번 도전을 꼭 해보세요. 네. 자, 지우고 이제 넘어가서 어, 오 번 보겠습니다. 오 번인데요. 오 번이더라. 삼 차 방정식 나왔어. x의 삼 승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빼기 사 이퀄 영이라고 되어 있는 거야. 이 녀석의 한 허근을 z라고 할 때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 만족한대요. 뭐야 이게? f의 얘들아 z가 z바의 사 승 더하기 사 제트의 바 마이너스 이 분의 일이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 f의 얘들아 z바라고 하는 것은 다시 또 z의 삼 승 플러스 이 제트 플러스 이 분의 일이라고 되어 있어. 지멋대로네요 그냥. 그렇지. 그 다음 얘들아 에프 영이 육이라고 되어 있어. 뭘 구하래? 에프 투를 구하래. 결국 에프엑스를 만들라는 얘기야. 근데 봐라, 에프엑스가 뭐래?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라고 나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에프엑스가 이 말이죠. 맞지? 에프 영이 육이라는 것은 상수항 육이니까. 아, 그럼 우리 이제 A 값과 B 값만 정하면 되겠다. 문자 두 개죠. 식 두 개 땅땅 나와 있지. 그러니까 해봄직한 거야. 집중. 자, 일단은 요 삼 차 방정식도 얘들아 x에 얼마 넣으면 영이야? 부터 찾아보자. 일은 안 되겠고요. 이 한번 넣어볼까? 팔 빼기 십이 풀 팔 마사. 어, 되네. X 빼기 이가 인수로 갖고 있어. x의 제곱에 빼기 x에 플러스 이 이퀄 영이겠다. 아, 조금 아쉬워. 딱 오메가의 형태가 나오면 좋았는데 오메가가 안 나왔지? 재훈아, 뭐 나왔어? 이게 나왔잖아요, 지금. 음. 그러니까 우리는 알 수 있는 고작이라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이퀄 영의 한 근이 z인 거야. 그럼 다른 근은 z bar겠죠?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무언가 넘어갈 수 있는 게 삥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해보자, 얘들아. 요식 보고도 우리가 쓸 수 있는 것은 다섯 가지야. 확장할 게 알았지? 봐. 먼저 일 번 뭔가면요. x의 제곱은 x 빼기 이로 차수를 다운시킬 수 있어. 그 다음 두 번째는요. x의 제곱 빼기 x는 마 이로 다운시킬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라 삼 번이 원래 이거지. z 플러스 z bar가 얼마? 일이죠. 그 다음 사 번이 z 곱하기 z bar가 이가 되는 거야. 그 쌤이 아까 다섯 가지라고 했는 게 원래 얘들아 요 사이에 이것도 가능하지. 그러니까 x의 제곱 더하기 이도 x라 쓸 수 있는 거야. 그럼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해서 얘들아 이 식을 좀 만져보자. 됐지? 응. 자, 그럼 일단 얘들아 z바의 사승은 일단 얘들아 z바의 제곱이 얼마지? 넘어가니까 일 번 쓴 거야. z바 마이너스 이인 거라고. 이 녀석을 제곱을 해. 그러면 z바의 제곱 마이너스 사 z바 플러스 사 플러스 사 z바 마이너스 이네요. 야, 꺼져. 됐지? 그 다음 z바의 제곱 다시 z바 마이너스 이지. z바 마이너스 이야. 야, thank you. 꺼져, 꺼져, 꺼져. 이렇게 되겠네. 결국 얘들아 저 복잡한 식이 뭐야? z바야. Oh yeah. 어. 이게 얘들아 z바 분의 일이라고요. 근데 우리가 z와 z바를 곱하니까 이인 거 알지? 얘를요. 됐네. 호! 야! 봐라! 지금 이게 요 식이 이렇게 나온 거 아니야?
맞지? 만약에 얘들아 얘가 에프비가 이분의 b라면 또 우리는 우리의 주전공인 인수정리 혹은 나머지 정리 쓸 수가 있겠지. 그래서 이제 속는 셈 치고 요것도 한번 정리해 볼게. 자, 그러면 봐. 이제 z의 제곱이 얼마야? z 마이너스 이죠. 그러니까 z의 삼승은 양변에 z 곱하면 되니까 z의 제곱 마이너스 이제트야. 그래? 됐죠? 그래 봐봐. 이제 z의 제곱은 다시 뭐라고? z 마이너스 이 빼기 이제트. 그러니까 마 z 마투네요. 여기다가 뭐 해라? 플러스 이제트 이를 더해. 야, 꺼! 약! z. 알았지? 네. 여기 얼마? z분의 일이야. Thank you. 이분의 z 바네요. 됐지? 뭐 나왔어? f의 b는 이분의 b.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 됐어. 자, 그럼 이제 봐요. 이따위 걸 이제 다 지우고요. 드디어 답, 답 냅니다. 자, 이제 요 두 식 가지고 일반화 시키십시오. 무슨 말이야? 에프엑스는 이분의 x의 두 근이 z와 z바라는 얘기야. 네. 그럼 이제 요 식에더라 뭐 되는 거야? 차함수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x라 하는 것이 x마 z, x마 z바, 그 다음에 최고차항수 일이니까 그냥 x 빼기 쌤이 알파라 쓸게. 근데 재윤아, 이게 뭐야? 그렇지, 이게 이거죠. 그러므로 이게 얼마야? x제곱 빼기 x 플 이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에프엑스가 뭐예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 함수가 뭘 지나? 영 콤마 육을 지나지. 영 점 오 차. 답은 이따가 이 넣으면 되죠. 일 넣으니까 얼마? 사. 답은 이십일. 알았지? 됐죠? 사 번과 오 번은 나오면 시간 걸려서라도 풀어. 정말 중요한 문제야. 되겠죠? 네. 또 잠깐 끌었다가 이제 육, 칠, 팔 풀 건데라. 성쌤은 팔 번을 못 풀겠대요. 근데 쌤은 오히려 팔 번은 조금 할만한 것 같아. 그리고 둘 다 헉 했는 게 육 번이야. 육 번은 솔직히 어떻게 풀지라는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일단 시스템에서 쌤 생각으로 좀 납득하기 어려운 문제가 삼 번과 육 번입니다. 나머지 제외한 문제는 한번 도전을 해봐야 돼요. 네, 또 잠깐만 끊었다 할게요.